안녕하세요, 빡빡이 라이더입니다. 제주도 하면 은갈치, 턴 하면 은갈치. 예, 농담이고요. 예, 버지 X11입니다. 자, 턴 브랜드에서 가장 강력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이 녀석, 스피드의 대명사죠. 이 버지 X11은 예, 이 턴에서 아마 가장 심의를 기울여서 만든 기종일 것이고요. 그리고 수많은 타 브랜드에서 유독 이 기종이 그 타 브랜드와 이제 비교가 되는 이유는 다른 브랜드에서 가지지 못한 접이식 자전거 중에서 가장 빠른 그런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야, 그래서 이 턴 버지 X11을 저는 탈 예정이에요. 내릴 겁니다. 기변이라고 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 가지고 있던 미니벨로를 지금 하나씩 하나씩 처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기종이 또 너무나 좋은 게 뭐냐면 요즘 KTX를 타고 여행을 많이 하죠. 저도 이 강릉 총구석에서 한번 <laughs> 예, 서울에서 강릉 놀러 오죠. 저는 강릉에서 서울로 놀러 갑니다. 반대로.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번 서울로 놀러 가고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X11을 내려서 아마 즐거운 라이프 스타일을 좀 즐기려고 합니다. 자, 오늘 그런 턴의 가장 강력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턴 버지 X11을 지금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자, 와, 일단 칼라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소개할 이 모델은 크롬 칼라인데, 예, 벌써 이제 프레임 이 디테일이라든지 이 칼라가 벌써 예사롭지 않죠. 지금 크롬 칼라입니다. 예, 아까 제가 좀 장난삼아 제주도 은갈치라고 얘기했는데 너무나 예, 멋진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프레임은 하이드로폼 알루미늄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굉장히 이제 일반적인 가공 방식이 아니라 특수한 제조 방법으로 만든 이제 그러한 이제 프레임이고요. 물론 요 포크도 예, 하이드로폼 기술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 보시면은 이제 파이시스 3D 예, 핸들 포스트가 당연히 꽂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신테이 스템이 꽂혀 있는데 굉장히 마감이 좋은 예, 더 높은 품질의 스템이 꽂혀 있습니다. 그리고 안장은 예, 그렇죠. 에르곤입니다. 독일 제품이고요. 인체공학의 대명사, 엄청나게 편안한 안장이 꽂혀 있고 뿐더러 예, 핸들 그립도 에르곤 그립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편한 브레이크를 잡기 위해서 물론 산악 브레이크이긴 하지만 예, one finger를 잡을 수 있는, 한 손가락만으로도 까딱까딱까딱 할 수 있는 그런 디스크 유압식 브레이크가 꽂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wheelset을 보면은 끝내줍니다. 예, 수작업으로 만들어진 휠이라고 하고요. 키네틱스의 프로 X 휠입니다. 451 레이스 휠이고요. 이 스포크가 예, 에어로 스포크가 장착되어 있고 이 허브의 마감도가 아주 살벌합니다. 너무나 멋있고요. 물론 당연히 소리도 너무나 좋습니다. 예, 그만큼 너무나 제대로 된 휠이 꽂혀 있고요. 특히 이 자전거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바로 구동계입니다. 앞에 크랭크는 스램의 포스 X1이 꽂혀 있는데 이 가격 아시죠? 후덜덜합니다. 근데 이 카본 크랑크가 왜 좋냐? 간지죠. <laughs> 이 간지 때문에 너무나 좋고요. 그 다음에 이 20인치 자전거에서 믿을 수 없는 이 기어 11단에 11에서 42T. 그렇습니다. 와, 이 구동계가 살벌합니다. 벌써 이 미니벨로에서 42T가 꽂혔다는 것은 이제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타격감 좋은 X1 이 드레일러는 그 MTB기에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뭐 요즘에는 12단이 나오지만 이 작은 바퀴 12단 꽂기는 좀 무리죠. 그래서 11단에 42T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구동계에서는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그 어떠한 지형에서 가리지 않는 퍼포먼스를 벌써 눈으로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와, 전체적으로 너무나 좋고요. 특히 이 프레임은 T-tuned라고 하는 geometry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굉장히 편안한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뭐 많은 제품들이 카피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보면은 두 아치 항상 얘기하지만은 두 아치에 이 seat post가 이제 장착되어 있는 예, 더블 트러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그래서 하중이 105kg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자전거입니다. 그 다음에 OCL 플러스 프레임 조인트가 당연히 꽂혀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예, 공증된 그런 예, 레버죠.
당연히 앞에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quick release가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도 이제 버지 모델이기 때문에 N-fold 방식으로 N자로 접힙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접을 수가 있고요. 케이블 꼬임 없이, 케이블 손상 없이 간편하게 접을 수가 있다라는 장점을 또 한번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로 그러한 모델입니다. 와, 이게 너무 잘 나와서 뭐 이렇게 그냥 감동 그 자체고요. 그리고 제가 탈 거라 생각하니까 더 감동적입니다. <laughs> 그리고 무게가 10.5kg. 저는 참고로 여기다가 이제 평페달보다는 이제 cleat을 꽂고 싶은데, 근데 이제 여행을 생각하면은 그냥 평페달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빠르게 타고 싶으면은 cleat을 꽂고 싶기도 하고, 참 갈등이 되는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뭐가 됐든 무언가 꽂아서 타겠죠. 아무튼 그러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시트 포스트 보면은 여기 본 마감이 그 P10이나 뭐 다릅니다. 벌써 이제 마감 자체가 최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한 버지 X11입니다. 자, 자세한 이 스펙 사양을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전거 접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X11을 접겠습니다. 참고로 X11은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스탠드가 없습니다. 로드가 세우는 거 없죠, 스탠드가. 예, 뭐 그렇게 생각하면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N-fold 방식으로 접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빠르게 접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항상 첫 번째 시트 포스트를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시트 포스트가 밑에 내려가야 이 크랭크 chainring을 이제 보호할 수가 있고요. 더 밑에 받쳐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N-fold 방식으로 접힌다고 했었죠. 자, 보면은 요 중간에 OCL 플러스 요 안전 레버를 제끼고 딸깍 하면은 풀립니다. 그리고 그냥 반으로 바로 접는 게 아니라 앞바퀴가 앞을 보면서 N 보이시죠? 이제 N 이게 보이시죠? N으로 접으면 뒤에 이 마그네틱 2.0 자석에 딸깍 붙습니다. 자, 이렇게 접은 후에 여기 핸들 포스트도 빨간색 안전 레버를 위로 올리면서 제끼면 바로 부드럽게 접혀서 내려옵니다. 자, 항상 얘기지만 버지 모델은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고무 벨트가 있습니다. 고무 벨트로 이 핸들 포스트를 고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리에다가 걸어주면은 이제 핸들바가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벌써 끝났습니다. 예.
너무나 당연한 구조로 <laughs> 접히기 때문에 너무나 빠르고 편하게 접힌다는 사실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굉장히 브롬톤이라든지 버디라든지 많은 기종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접히고 있는데, 아마 너무나 당연하게 접히는 이 구조가 가장 심플하고 단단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접을 수 있는 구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턴 브랜드에서도 굉장히 최소의 공간으로 접히는 이제 BYB라고 하는 모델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 기종이 이제 폴딩에 대해서 약간 뭐라 그럴까, 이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긴 한데, 저는 그보다 기동력에 대해서 더 큰 점수를 주고 싶은 자전거가 바로 이 턴의 버지 시리즈일 것 같습니다. 말을 길게 하는 이유는 너무 빨리 접어서 그래요. 자, 다시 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무 벨트를 다시 풀고 핸들바를 올리고 그 다음에 레버를 딸깍, 예, 금방 되죠. 자석을 툭 떼고 피고 가운데 딸깍, 그 다음에 안장을 원래 높이대로 하고, 여기 눈금이 있기 때문에 한번 맞춰 놓고 외우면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센터를 잘 맞추고 레버를 제끼면 끝! 예, 이렇게 너무나 심플하게 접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아, 진짜 이 버지 X11은 너무 멋있어. 무게도 너무 가뿐하고요. 벌써 멀리 가더라도 부담이 되지 않고 오르막길을 만나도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나 멋진 모델이고요. 실제로 이 녀석을 타게 되면은 아마 로드바이크는 잘 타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차에 항상 싣고 다니면서, 그렇죠, 항상 나의 라이프 스타일과 함께 할 것 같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자, 오늘도 턴이었습니다.